이건 뭔데 이렇게 무거운데?
이거, 이거는 도라에몽 주머니.
도라에몽.
도라에몽.
보자.
일단 좀 많은데 트러블을 가려야 되거나 잡티를 가려야 되거나 할 때 진짜 급하게 막 쓰기 좋은 쿠션. 이게 좀 여름에 쓰기도 좋고 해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쓰기에 좋아. 그냥 막 바르기 좋은 선 스틱. 모닝이 안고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바르기 좋거든? 덧바르기도 좋고 화장한 다음에 되게 막 바르기 좋아. 그래서 요즘같이 더운 날에 진짜 필수품. 밥 먹고 나거나 뭐 하면 립이 지워지잖아? 그럴 때 립인데 이거 완전 미니미한 립이거든? 미니미한 립인데 되게 쫀득해. 그래가지고 약간 여름철에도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되게 쫀득하게 약간 촉촉한 립을 완성할 수 있는 이렇게 바르기 좋은 이런 립 같은 이런 느낌. 짠! 헤어 픽서거든? 아, 내가 이게 출산하고 오빠 여기 잔디머리가 엄청 생겼잖아. 좀 더 잔디머리가 좀 많이 솟아있다, 위로. 그럴 때 요걸로 그냥 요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주기 좋은. 아니 머리 정돈이 필요하다 싶으면 요거. 그리고 또 있어. 또 급할 때 쓰는 거. 이건 모닝이가 울 때 여기 있어 이럴, 이럴 때 쓰는 거. 또 이건 너무 이유식이 뜨거워졌다. 그럴 때 쓰는 선풍기. 이거는 쪽쪽이. 이것도 있고 엄청 많아.
좋네.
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같이 진행을 할 텐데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주세요. 그럼 안녕.